이 재료들로 베프타르타르, 레스티 크림브릴레를 할겁니다 왜 이것을 준비했냐면 컨텐츠 회의 중에 유럽에서는 안주를 어떤 것을 먹을까? 라는 궁금증이 생겨서 찾다보니 이세 가지 메뉴가 많이 보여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되도록 주변에서 구하기 쉬운 재료들로 맛있게 먹을 수 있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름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소금간을 생각보다 좀 많이 해주셔야 돼요 비네거를 넣었는데 레몬을 또 넣는 이유가 있어. 레몬의 상큼함과 비네거의 상큼함은 저로 다릅니다. 레몬은 좀더 프레시한 상큼함 파이트 와인 비네거가 없으시면 식초 있죠. 식초 쓰시는데 여기서 절대 두배 식초는 쓰지 마세요. 사과 식초 거의 거잔다 는데 차라리 양조 식초. 그게 나은 것 같아요. 현미 식초. 말하죠. <laughs> 여기 제가 마요네즈 만들 때키포인트가 있는데 레몬 체스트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마요네즈랑 좀 다르네. 좀 다르죠. 그냥 소스만 먹는 거 같아. 거의 그런 느낌이죠. 우리가 아는 마요네즈랑 은 조금 다르십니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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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끓여서 뿌덕한 크림 소스를 먹는 거. 잘안 저어주면 탈수 있기 때문에 계속 저어주셔야 합니다 다시 스프레이 드실까요? 빙글빙글 도는뎈ㅋㅋ 소이 톰피클 같은 경우는 끝에 꼬다리 있거든요 이 꼬다리를 제거해주셔야 해요 아 그리고 만약에 이 피클이 없으시다면은 그냥 일반 우리 오이 피클 있죠 피자먹고 있는 거그거 쓰시면 돼. 요 니는 그거 안 쓰고 올었 썼어. 유튜 보니까. <laughs> <laughs> 이제 고기 손질을 할 건데 고기 손질하기 앞서 무조건 육회를 만졌을 때는 장갑을 껴 주셔야 됩니다. 혹시 뭐를 위생상의 문제가 생기을 방지하기 위해서 장갑을 끼겠습니다. <laughs> That I don't tell anyone. 원래는 200g만 하셔도 되지만 나는 배가 고프기 때문에 400g을 준비했습니다. 키친 타월을 이용해서 여기 수분을 좀 제거를 해주세요. 만약 육향을 조금 더 즐기시고 싶다, 식감을 원한다 하면은 고기를 좀큼지막하게썰어주돼요 음. 이게 우스터 소스 없으시면은 돈케스 소스 쓰셔도 됩니다. 조금만 대신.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캐착이 제가 합니다. 생소하실 수 있는데 와이스들. You know, you know, This could all be over when not okay. Shat the glass everywhere. Tears of rain. Waiting for the rain to stop. 랩을 씌운 상태에서 냉장으로 2시간 정도 식혀주시면 됩니다 감 the 렇게 최대한 얇게 썰어주세요. 있습니다, i 어주세 n 너무 두껍게 하면 팬에서 익힐 때안 익습니다 감자 감자들이 서로 안 떨어지고 붙어 있어야 o 니 e 감자가 따로 떨어지면은 over? Is this over? Is this o 좀돌려 프타르타르와 브레스티, 크림, 브릴레 제가 준비했습니다브륄레는 디저트인데 n a play it cool 이게 무슨 일이고? 와, a k e 데 완전 기분 좋고 고급진 g 고합니다야 이거 치즈 이렇게 o l when y o 고풍미 감자전 음, 바삭하면서 오, 와. 음. 이게 스위스 지역 사람들이 아침 조식으로 자주 먹는 대표적인 메뉴. 음, 와 맛있다. 음. 맛있어요? 야, 야너 이거 팔아도겠다. 좀 다르게 하나. 음.